만약 오늘이 내 인생의 마지막 날이라면 나는 어디로 가는가? 이 질문은 겁을 주기 위한 말이 아닙니다. 이 질문은 우리를 정직하게 만들기 위한 질문입니다. 우리는 모두 언젠가 끝을 향해 걷고 있다는 사실을 알고 있습니다. 그러나 그 사실을 매일의 삶 속에서 진지하게 붙들고 사는 사람은 많지 않습니다. 몸이 아프고 죽음 앞에 있을 때, 갑자기 찾아오는 두려움 속에 있을 때 우리는 잠시 죽음을 떠올립니다. 그리고 다시 건강해지게 되고 일상으로 돌아오면 아무 일도 없었다는 듯 살아갑니다. 눈에 보이지 않는 천국을 많은 사람들은 막연히 생각합니다. 착하게 살면 가는 곳, 남에게 큰 피해를 주지 않으면 괜찮은 곳, 종교 생활을 오래 했으면 자동으로 들어가는 곳이라고 여깁니다. 그러나 성경은 그렇게 말하지 않습니다. 성경은 회개하지 않고 끝까지 붙들고 놓지 않은 죄는 영혼의 방향을 바꿔 놓는다고 말합니다. 여기서 중요한 오해가 하나 있습니다. 죄가 많아서 천국에 못 가는 것이 아닙니다. 회개하지 않아서, 스스로 괜찮다고 합리화해서, 끝내 하나님 앞에 내려놓지 않아서 마지막까지 문이 열려 있고 길이 갈라진다는 것입니다. 이렇듯 마지막까지 문이 열려 있다는 것은 경고이자 초대입니다. 우리는 흔히 큰 죄만 떠올립니다. 살인, 간음, 배신 같은 극적인 죄만 생각합니다. 그러나 성경이 말하는 무서운 죄는 조용히 마음속에서 굳어지는 죄입니다. 미움이 굳어 용서하지 않게 될 때, 교만이 굳어 회개하지 않게 될 때, 두려움이 굳어 하나님보다 세상을 더 붙들 때, 그 죄는 소리 없이 죄에 대한 무뎌짐으로 영혼을 마비시킵니다. 죽기 전 회개해야 할 일곱 가지 죄에 대한 이 영상은 오늘을 은혜의 시간으로 바꾸기 위한 초대장입니다. 왜 이런 이야기가 지금 우리에게 필요할까요? 과학과 기술이 발전할수록 평균 수명은 늘어났지만 죽음을 준비하는 지혜는 줄어들었습니다. 인간은 유한성을 인식할 때 삶의 방향을 다시 세우게 됩니다. 끝이 있다는 사실을 받아들일 때 가치의 우선순위가 정리됩니다. 성경은 이미 오래전에 그 진리를 말해왔습니다. 너희 생명이 무엇이냐? 잠깐 보이다가 없어지는 안개니라. 이 영상은 신앙 안에서 오래 살았지만 어느 순간 회개를 멈춰버린 마음을 조심스럽게 깨웁니다. 부모로서, 배우자로서, 한 사람의 인생을 살아온 어른으로서 우리는 책임 있는 질문 앞에 서야 합니다. 나는 정말 돌이키며 살고 있는가?
이 여정의 끝에서 당신은 두려움보다 분명함을 얻게 될 것입니다. 정죄보다 소망을 보게 될 것입니다. 그리고 오늘 하루를 이전과는 다른 마음으로 시작하게 될 것입니다. 이제 이 이야기에 마음을 열고 이 채널이 전하는 말씀과 지혜에 구독과 좋아요를 눌러주시고 댓글로 함께 해주세요. 이것은 동행의 초대입니다. 끝까지 회개하지 않을 때 영혼을 묶어버리는 죄는 무엇일까요? 우리가 회개하지 못하는 첫 번째 이유는 죄를 죄로 느끼지 못하게 되었기 때문입니다. 마음이 무뎌졌다는 말은 감정이 사라졌다는 뜻이 아닙니다. 오히려 더 많은 생각과 변명이 생겼다는 뜻입니다. 사람은 나이가 들수록 죄를 합리화하는 기술이 늘어납니다. 그 정도는 다들 그렇게 산다. 나만 힘든 게 아니다. 이 나이에 뭘 더 바꾸겠나. 이 말들은 우리를 편하게 하지만 동시에 회개의 문을 닫아버립니다. 하나님을 향하던 마음이 어느 순간 나 자신을 중심으로 꺾이는 것, 그것이 죄의 시작입니다. 첫 번째 죄는 교만입니다. 나는 다 겪어봤다. 이 정도는 판단할 수 있다. 이 마음이 깊어질수록 우리는 하나님 앞에 무릎 꿇지 않게 됩니다. 교만한 사람은 하나님을 부정하지 않습니다. 성경 속 바리새인들이 그랬습니다. 말씀을 가장 잘 알았고 규칙을 가장 충실히 지켰지만 예수님 앞에서 회개하지 않았습니다. 왜냐하면 그들의 죄가 커서가 아니라 돌이킬 마음이 굳어 있었기 때문입니다. 교만은 하나님이 아니라 자기 자신을 기준으로 세상을 재단하게 만듭니다. 그 순간부터 회개는 필요 없는 행위가 됩니다. 두 번째 죄는 미움과 용서하지 않음입니다. 이 죄는 특히 오랜 세월을 살아온 사람의 마음에 깊이 남습니다. 말로는 괜찮다고 하지만 특정 이름만 떠올라도 가슴이 굳어지는 기억, 그 기억을 붙들고 사는 마음입니다. 우리는 그것을 상처라고 부르지만 성경은 용서하지 않은 마음이 영혼을 묶는다고 말합니다. 용서는 상대를 풀어주는 행위가 아니라 나를 묶고 있던 사슬을 끊는 일입니다. 그러나 우리는 종종 말합니다. 용서할 수는 있지만 잊을 수는 없다. 그 말 속에는 아직 내려놓지 못한 마음이 숨어 있습니다. 예수님은 분명히 말씀하셨습니다. 너희가 사람의 죄를 용서하지 아니하면 너희 아버지께서도 너희 죄를 용서하지 아니하시리라.
이 말씀은 무섭기보다 정확합니다. 용서하지 않은 마음은 밤마다 기억을 되살리고 생각을 반복시키며 뇌를 긴장 상태에 묶어둡니다. 사람은 그 상태에 오래 머물면 하나님을 신뢰하기보다 스스로를 지키는데 익숙해집니다. 그리고 그 익숙함이 회개를 밀어냅니다. 세 번째 죄는 하나님보다 세상을 더 붙드는 마음입니다. 이것은 돈이나 성공만의 문제가 아닙니다. 안정, 체면, 사람의 시선, 자녀의 인생까지도 하나님보다 더 의지하게 될 때 모든 것이 우상이 됩니다. 우상으로 인해 우리는 믿음 안에 있다 생각해 방향을 잃습니다. 겉으로는 신앙인처럼 살지만 결정의 기준은 늘 세상입니다. 이 죄의 무서운 점은 스스로 죄라고 느끼지 못한다는 데 있습니다. 책임감으로, 현실 감각으로, 가장의 무게로 포장되기 때문입니다. 그러나 하나님보다 세상을 선택하는 순간 회개는 점점 형식이 됩니다. 사람의 마음이 굳어지는 과정은 어느 날 갑자기 일어나지 않습니다. 아주 작은 선택들이 반복되며 서서히 방향을 만듭니다. 회개하지 않는 죄의 공통점은 처음에는 스스로를 지키기 위한 선택처럼 보인다는 점입니다. 그러나 그 선택이 쌓일수록 마음은 하나님보다 자신에게 더 익숙해집니다. 네 번째는 두려움입니다. 우리는 이것을 죄라고 부르지 않습니다. 오히려 현실적이고 지혜로운 태도라고 생각합니다. 그러나 두려움이 믿음을 대신하기 시작할 때 그것은 더 이상 단순한 감정이 아닙니다. 미래가 불안해서, 건강이 걱정되어서, 노후가 두려워서 사람은 하나님께 맡기기보다 스스로 통제하려 합니다. 기도는 하지만 마음은 여전히 최악의 경우를 붙잡고 있습니다. 두려움에는 형벌이 있다 라고 성경은 말합니다. 이는 두려움 자체가 마음을 수축시키고 사랑을 밀어내고 신뢰를 마르게 합니다. 두려움의 특징은 회개가 필요하다는 사실조차 느끼지 못하게 만든다는 점입니다. 어쩔 수 없다. 현실은 냉정하다. 이런 말들이 믿음의 언어를 대신합니다. 그러나 두려움에 굴복한 마음은 하나님을 전능한 분이 아니라 도움을 줄 수도 있는 선택지 중 하나로 격하시킵니다. 다섯 번째 죄는 감사하지 않음입니다. 감사하지 않는 마음은 겉으로 드러나지 않습니다. 불평처럼 시끄럽지 않지만 조용히 당연함으로 위장합니다. 숨쉬는 것, 오늘 하루가 이어지는 것, 누군가 곁에 있는 것, 이 모든 것이 당연해질 때 마음은 은혜를 인식하지 못합니다. 감사가 사라진 자리에는 요구가 들어옵니다. 더 받아야 마땅하다는 생각, 이 정도로는 부족하다는 판단, 이 마음이 반복되면 하나님 앞에서도 계산하게 됩니다. 이만큼 했으니 이 정도는 주셔야 하지 않습니까? 이 계산은 회개를 방해합니다. 왜냐하면 은혜를 모르는 마음은 잘못을 인정하기보다 권리를 주장하기 때문입니다. 성경에서 이스라엘 백성은 끊임없이 기적을 경험했지만 감사하지 않을 때마다 방향을 잃었습니다. 문제는 광야가 아니라 감사하지 않는 마음이었습니다. 감사는 감정이 아니라 하나님을 인정하는 태도입니다. 그것이 무너지면 회개는 형식이 됩니다. 나는 하나님을 신뢰하지 못해서 붙들고 있는 것은 무엇인가? 이 질문에 솔직해질 때 비로소 회개의 문은 다시 열리기 시작합니다. 죄는 개인의 마음에서 시작되지만 반드시 관계를 흔들어 놓습니다. 회개하지 않은 죄가 무서운 이유는 하나님과의 관계뿐 아니라 사람과의 관계까지 왜곡시키기 때문입니다. 그리고 관계가 무너질수록 사람은 더 깊은 고립 속으로 들어가며 가 고립은 회개를 더 어렵게 만듭니다. 여섯 번째는 위선입니다. 위선은 오래 참아온 사람에게서 더 자주 자랍니다. 겉으로는 괜찮은 척, 믿음 있는 척, 성숙한 척 살아가지만 마음속 질문은 누구에게도 꺼내지지 않습니다. 위선의 본질은 숨김입니다. 죄를 숨기고 의심을 숨기고 연약함을 숨깁니다. 사람들은 실망할까? 두렵고 체면이 무너질까 두렵습니다. 그러나 숨김이 길어질수록 회개는 더 어려워집니다. 회개는 드러냄에서 시작되기 때문입니다. 위선은 관계를 차갑게 만듭니다. 말은 옳지만 마음이 닿지 않고 조언은 많지만 위로는 없습니다. 결국 사람들은 멀어지고 고독은 깊어집니다. 고독은 다시 하나님을 향한 마음을 닫아버립니다. 예수님은 외식하는 자들을 가장 날카롭게 책망하셨습니다. 이유는 분명합니다. 그들은 죄인보다 더 멀리 회개에서 떨어져 있었기 때문입니다. 죄인은 울며 돌아오지만 위선자는 스스로 괜찮다고 믿기 때문입니다. 일곱 번째 죄는 진리를 거부하는 완고함입니다. 이것은 무지와 다릅니다. 들었지만, 알지만 더 이상 받아들이지 않겠다고 마음을 닫는 상태입니다. 성경 말씀도 권면도 삶의 경고도 더 이상 들어오지 않습니다. 이 완고함은 상처에서 시작되는 경우가 많습니다. 기도했지만 응답이 없었다고 느꼈던 순간, 믿었지만 무너졌던 경험, 그때 마음은 조용히 말합니다. 다시는 기대하지 않겠다.
이 마음이 굳어지면 회개는 불필요한 행위가 됩니다. 그러나 성경은 마음이 굳어질수록 은혜는 더 가까이 와 있다고 문을 두드리시는 하나님은 완고함마저 아시는 분이기 때문입니다. 우리는 마지막 질문 앞에 섭니다. 나는 지금 들을 수 있는 사람으로 남아있는가? 그 질문에 대답할 수 있다면 아직 소망은 충분합니다. 우리는 지금까지 일곱 가지 죄를 하나씩 살펴보았습니다. 교만, 용서하지 않음, 하나님보다 세상을 붙드는 마음, 두려움, 감사하지 않음, 위선, 그리고 진리를 거부하는 완고함. 이 모든 죄의 공통점은 겉으로 보기엔 치명적으로 보이지 않는다는 점입니다. 삶을 완전히 무너뜨리는 폭발처럼 보이지 않고 오히려 오래 버텨온 사람의 마음속에 자연스럽게 자리 잡습니다. 이 죄들은 그래서 더 위험합니다. 사람을 나쁘게 보이게 만들지 않습니다. 오히려 책임감 있어 보이게 하고 신중해 보이게 하고 경험 많은 사람처럼 보이게 합니다. 그러나 영혼의 방향은 조금씩, 아주 조금씩 하나님에게서 멀어지게 합니다. 회개하지 않은 죄의 마지막 모습은 무감각입니다. 더 이상 죄책감도 눈물도 질문도 없는 상태, 이 정도면 괜찮다 라는 마음, 성경이 가장 경고하는 지점이 바로 여기입니다. 하나님은 완벽한 사람을 찾지 않으십니다. 끝까지 돌이킬 줄 아는 사람을 찾으십니다. 회개는 부끄러운 고백이 아니라 살아있다는 증거입니다. 아직 마음이 닫히지 않았다는 신호입니다. 우리는 한 가지 사실 앞에 서게 됩니다. 천국에 갈 수 없는 이유는 죄가 있어서가 아니라 끝내 회개하지 않기 때문이라는 사실입니다. 그리고 그 회개는 죽음 직전의 공포 속에서가 아니라 오늘의 선택 속에서 시작됩니다. 만약 지금 마음이 불편하다면 그것은 정죄가 아니라 부르심입니다. 아직 돌아올 수 있다는 신호입니다. 하나님은 멀리 계시지 않습니다. 마음이 꺾이는 그 순간 바로 곁에 계십니다. 회개는 많은 사람에게 두려운 단어로 남아 있습니다. 잘못을 들춰내는 일, 스스로를 부정하는 일, 무너지는 일처럼 느껴지기 때문입니다. 그러나 성경이 말하는 회개는 무너짐이 아니라 방향 전환입니다. 멈춰 서서 자신을 정죄하는 것이 아니라 다시 하나님 쪽으로 몸을 돌리는 행위입니다. 사람의 마음은 본능적으로 아픔을 피하려 합니다. 그래서 죄보다 더 무서운 것은 죄를 마주할 때 느껴질 부끄러움과 상실감입니다. 이 나이에 이제 와서 지금까지 살아온 게 있는데 이 말들은 체면을 지키는 말 같지만 사실은 마음을 지키기 위한 방어입니다. 하지만 방어가 길어질수록 마음은 굳고 굳을수록 회개는 더 어려워집니다. 뇌는 반복된 생각을 안전한 길로 인식합니다. 그래서 익숙한 죄, 익숙한 태도, 익숙한 거리감이 오히려 편안해집니다. 이 편안함이 영혼을 잠재웁니다. 성경 속 많은 인물들이 회개의 순간에 무너졌습니다. 그러나 그 무너짐은 끝이 아니었습니다. 다윗은 자신의 죄를 숨기다 무너졌고 그 자리에서 회개하며 다시 살아났습니다. 베드로는 부인한 후 통곡했지만 그 눈물 뒤에 사명이 다시 주어졌습니다. 회개는 실패의 증거가 아니라 살아있는 믿음의 증거입니다. 아직 마음이 반응하고 있다는 뜻입니다. 아직 하나님 앞에서 멈출 수 있다는 뜻입니다. 이 장의 끝에서 우리는 회개를 다시 정의해야 합니다. 회개는 관계를 회복하기 위한 선택입니다. 하나님은 죄의 목록보다 돌아오려는 마음을 먼저 보십니다. 회개가 시작되면 가장 먼저 바뀌는 것은 상황이 아니라 마음의 반응입니다. 같은 문제를 만나도 예전처럼 즉각적으로 방어하지 않게 됩니다. 변명부터 떠오르던 생각이 멈추고 질문이 생깁니다. 왜 이렇게 반응했을까? 내 마음 깊은 곳에는 무엇이 있었을까? 이 질문은 자책이 아니라 깨어남입니다. 사람의 마음은 스스로를 지키기 위해 빠르게 판단합니다. 억울함, 분노, 불안은 모두 생존 신호입니다. 그러나 회개는 그 신호를 무시하는 것이 아니라 한 발 늦추는 힘을 줍니다. 그 짧은 멈춤 속에서 사람은 처음으로 자신의 진짜 마음을 봅니다. 회개한 사람의 내면에는 부드러움이 생깁니다. 약해졌다는 뜻이 아닙니다. 오히려 더 단단해집니다. 자신의 연약함을 인정한 사람은 타인의 연약함 앞에서도 공격하지 않습니다. 그래서 관계가 달라집니다. 말의 톤이 낮아지고 판단이 줄어들고 듣는 시간이 늘어납니다. 성경은 마음이 새로워진다고 표현합니다. 이는 감정이 항상 평온해진다는 뜻이 아닙니다. 흔들리되 돌아올 길을 아는 상태입니다. 예전에는 상처가 곧 고립으로 이어졌다면 회개 이후에는 상처가 기도로 이어집니다. 회개는 문제를 즉시 해결하지 않습니다. 그러나 문제를 혼자 짊어지지 않게 합니다.
이것이 회개의 힘입니다. 하나님과 다시 연결되는 순간 우리는 혼자가 아닙니다. 회개는 한순간의 사건이 아니라 시간 속에서 이어지는 태도입니다. 많은 사람들은 한 번 눈물로 고백하면 모든 것이 끝난다고 생각합니다. 그러나 성경은 회개를 삶의 방향으로 말합니다. 매일의 선택 속에서 다시 하나님 쪽으로 몸을 돌리는 반복입니다. 시간이 지나면 회개한 사람의 삶에는 작은 열매들이 나타납니다. 겉으로 보기엔 아주 사소합니다. 말수가 줄어들고 판단이 느려지고 쉽게 화내지 않게 됩니다. 그러나 이 사소함이 모여 인생의 결을 바꿉니다. 예전에는 억울함이 생기면 바로 마음이 다쳤다면 이제는 그 억울함을 안고 기도할 수 있게 됩니다. 예전에는 상처를 이유로 관계를 끊었다면 이제는 거리를 두되 미움을 키우지 않습니다. 회개는 완벽함을 만들지 않지만 방향을 지켜줍니다. 성경에서 끝까지 견디는 자라는 말은 넘어져도 다시 돌아오는 사람을 의미합니다. 끝까지 회개한다는 것은 끝까지 하나님을 향해 열려있는 마음을 유지하는 것입니다. 여기서 중요한 오해가 하나 더 풀립니다. 회개하며 산다고 해서 삶의 실패가 사라지는 것은 아닙니다. 오히려 실패를 해석하는 방식이 달라집니다. 실패는 버림받았다는 증거가 아니라 다시 붙들 기회가 됩니다. 한 남자의 이야기를 떠올려 봅니다. 평생 성실하게 살아왔지만 말년이 되어서야 자신의 고집과 완고함이 가족을 멀어지게 했다는 사실을 깨달은 사람입니다. 그는 시간을 되돌릴 수 없다는 사실 앞에서 절망했습니다. 그러나 그는 포기하지 않았습니다. 늦었지만 먼저 사과했고 변명하지 않았고 결과를 하나님께 맡겼습니다. 모든 관계가 회복되지는 않았지만 그의 마음에는 평안이 자리 잡았습니다. 이 평안은 상황에서 오지 않습니다. 하나님과 같은 방향을 바라보고 있다는 확신에서 옵니다. 이것이 회개가 주는 깊은 선물입니다. 과거를 지우는 힘이 아니라 남은 시간을 바르게 사는 힘이라는 것을, 그리고 그 힘은 죽음의 순간까지 우리를 붙듭니다. 사람은 마지막에 무엇을 붙들고 서게 될까요? 재산도, 명예도, 사람들의 평가도 죽음 앞에서는 힘을 잃습니다. 끝에 남는 것은 단 하나, 하나님 앞에서의 마음의 방향입니다. 그래서 성경은 삶의 마지막을 준비하라고 말합니다. 두려움으로가 아니라 분명함으로 준비하라고 말합니다. 우리는 지금까지 일곱 가지 죄를 보았습니다.
교만, 용서하지 않음, 하나님보다 세상을 붙드는 마음, 두려움, 감사하지 않음, 위선, 진리를 거부하는 완고함, 이 죄들의 공통된 결말은 사람을 점점 하나님에게서 멀어지게 만든다는 것입니다. 어느 날 갑자기 떠나는 것이 아니라 아주 천천히 방향을 잃게 만듭니다. 평생 동안 돌이킬 기회를 거부해왔다는 의미이며 마음이 굳어 더 이상 듣지 않게 된 상태, 이것이 성경이 말하는 가장 두려운 지점입니다. 그러나 이 이야기가 절망으로 끝나지 않는 이유가 있습니다. 숨이 붙어 있는 오늘이 아직 은혜의 시간이기 때문입니다. 회개는 언제나 지금 가능한 선택입니다. 늦은 회개라는 말은 있지만 불가능한 회개라는 말은 없습니다. 하나님은 오늘의 진실한 마음을 보십니다. 완벽한 고백을 요구하지 않으십니다. 다만 돌아오려는 방향을 기다리십니다. 우리는 조용히 스스로에게 말해야 합니다. 나는 아직 돌아올 수 있다. 이 고백이 들린다면 이미 회개의 문 앞에 서 있는 것입니다. 우리는 죽음이라는 단어 앞에서 도망치지 않고 회개라는 말 앞에서 눈을 돌리지 않고 조용히 마음을 들여다보는 시간을 가졌습니다. 숨쉬고 있는 오늘을 은혜의 자리로 다시 부르기 위한 시간이었습니다. 일곱 가지 죄는 특별한 사람의 이야기가 아니었습니다. 누구나 살다 보면 조금씩 익숙해지는 마음의 상태였습니다. 교만해질 수 있고 용서를 미룰 수 있고 세상을 더 붙들 수 있고 두려움에 끌려갈 수 있고 감사가 마를 수 있고 체면 뒤에 숨을 수 있고 마음이 굳어질 수 있습니다. 문제는 그것이 아니라 그 상태에 머무르겠다고 선택하는 순간입니다. 회개는 자신을 무너뜨리는 행위가 아니라 자신을 다시 살리는 길이었습니다. 회개는 나는 틀렸다라는 고백이 아니라 나는 아직 하나님을 향해 열려 있다라는 선언이었습니다. 이 고백이 있는 사람은 끝까지 길을 잃지 않습니다. 넘어져도 돌아올 방향을 알고 있기 때문입니다. 오늘 이 이야기를 들으며 마음이 조용해졌다면 혹은 불편해졌다면 그것은 정죄가 아니라 초대입니다. 하나님은 여전히 기다리시는 분입니다. 책망보다 먼저 품으시는 분입니다. 삶에 적용할 실천 세 가지입니다. 첫째, 마음속에서 미루어 두었던 한 사람을 떠올리며 용서의 기도를 해보십시오. 감정이 따라오지 않아도 괜찮습니다. 방향을 먼저 정하는 것이 회개입니다. 둘째, 오늘 주어진 것 하나를 의도적으로 감사해 보십시오. 숨, 햇빛, 한 끼 식사, 그것이면 충분합니다. 셋째, 하루의 끝에 단 한 문장으로 기도하십시오. 하나님, 오늘 제 마음이 어디를 향했는지 보게 해주셔서 감사합니다.
이제 함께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우리가 강해서가 아니라 연약하기에 이 자리에 섰음을 고백합니다. 붙들어 온 마음들을 내려놓고 회개하며 다시 주님을 향해 돌이키길 원합니다. 아직 숨쉬는 오늘을 은혜로 허락하심에 감사합니다. 끝까지 주님을 향해 열려있는 마음으로 살게 해주십시오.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 이 말씀이 마음에 닿았다면 구독과 좋아요를 눌러주시고 지금 생각나는 누군가에게 공유해주시고 영상의 댓글에는 오늘 가장 마음에 남은 단어 하나, 문장 하나를 남겨주세요. 당신의 고백이 누군가의 길을 밝히는 등불이 될 수 있습니다.